안 들, 안 들. 어, 지금은 들리시나요? 아, 네, 들리신다고 이제 댓글로 올라오고 있네요. 자, 인사 먼저 드리고 오늘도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두산 베어스 리포터 오지윤입니다. 오늘도 밥캣과 함께하는 라이브 TMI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시즌 육 차전 경기죠. 이 앞선 경기들 상대 전적은 사 승 일 패로 나와 있는데, 네, 사 승 일 패네요. 자, 오늘 경기 시작 시간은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매표 및 개문은 다섯 시이고요. 자, 곧 있으면 경기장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날씨는 화면에 보이시는 걸로 아시겠지만 바람이 조금 많이 부는 날씨입니다. 기온은 이십일 도에서 이십사 도 정도로 한 평균적인 유월 초 정도의 기온을 보이고 있기는 한데요. 아무래도 바람 불 때 공기가 좀 찬 걸 보니 아직은 저녁 경기에는 겉옷 얇은 거 하나라도 꼭 챙겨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이고요. 강수확률은 이십 퍼센트인 걸 보면 비 걱정 없이 경기 정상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은 타구장 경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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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안내드리고 바로 라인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수원에서 롯데와 케이티 경기 박세웅 선수와 데스파이네 선수 대결합니다. 에스비에스 스포츠 중계 시청 가능하고요. 광주에서는 엘지와 기아 경기 이민호 선수와 임기영 선수가 선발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N스포츠. 고척에서는 삼성과 키움 경기 있습니다. 뷰캐넌 선수, 한현희 선수가 준비하고 있고요. 스포티비 투에서 중계 시청 가능합니다. 창원에서는 한화와 엔씨 경기 카펜터 선수와 루친스키 선수가 준비하고 있네요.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에서 중계 시청 가능하니까요. 네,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 저희 두산과 에스에스지 경기는 스포티비에서 중계 시청, 중계 시청할 예정이니까요. 네, 중계로 보실 분들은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엔트리 변동부터 빠르게 안내 드릴게요. 자, 엔트리 변동. 자, 오늘 등록 선수에는 이형범 선수 있고요. 곽빈 선수가 말소가 됐습니다. 곽빈 선수가 창원에서 손톱이 깨지는 부상이 있었죠. 그래서 로테이션을 한번 거르고 그 자리를 이영하 선수가 채우게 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오우, 세상에나. <laughs> 네, 감독님께서 인터뷰를 통해서 밝히셨습니다. 다들 기사 보셔서 어, 확인하셨을 것 같아요. 이영하 선수는 아마 좀 더 나중에 올라오게 되지 않을까 추측이 되고요. 우선 이형범 선수가 먼저 올라왔습니다. 우리 우승 신화를 함께 썼던 이형범 선수에게 많은 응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라인업 함께 살펴보도록 합시다. 아이고, <laughs> 라인업 확대해 주시고요. 자, 두산 라인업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일 번 삼루수 허경민, 이 번 우익수 김인태, 삼 번 지명타자 페르난데스, 사 번 좌익수 김재환, 오 번 일루수 양석환, 육 번 이루수 강승호, 칠 번 유격수 김재호, 팔 번 중견수 정수빈, 구 번 포수 장승현 선수가 준비하고 있네요. 선발 투수는 최원준 선수입니다. 자, 다음은 에스에스지 라인업입니다. 일 번 중견수 최지훈, 이 번 일루수 로맥, 삼 번 우익수 추신수, 사 번 삼루수 최정, 오 번 이루수 최주환, 육 번 좌익수 한유섬, 칠 번 지명타자 고종욱, 팔 번 포수 이재원, 구 번 유격수 박성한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스지의 선발 투수는 오원석 선수입니다. 자, 라인업을 보셔서 우리 팬분들께서 궁금하셨던 것들이 조금 해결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허경민 선수의 부상 상황, 선발로 나올 수 있을 만큼 괜찮다고 하고요. 장승현 선수 발목 부상도 상황을 물어보니까 아, 그래도 그때 당시에도 게임 다음날 가능할 것 같다라고 할 정도로 어, 부상 정도가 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늘 그래서 선발로 출전하는 모습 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두 선수 부상 없이 그리고 나머지 선수들도 모두 부상 없이 경기 잘 치를 수 있도록 우리 팬분들의 응원이 많이 필요한 순간이고요. 그리고 김인태 선수, 양석환 선수 지금 원정 어, 대구와 창원으로 이어지는 원정에서 계속 홈런포를 쏘아오고 있죠. 김재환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이 세 선수의 장타가 오늘 잠실에서도 한번 터질지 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우리 팬분들께서 이 모든 선수에게 응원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요. 오늘도 두산의 승리를 위해서 네, <laughs> 많은 파이팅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전체 좌석의 십 퍼센트만 관중 입장 진행되고요. 에브리봇, 바나노, 우리 흰우유 홈런존 세 구역에서 진행됩니다. 자, 우리 흰우유 홈런존에 홈런이 세 개가 됐습니다. 양석환 선수 홈런이 또 하나가 추가가 잠실에서 됐었죠. 양석환 선수가 우리 흰우유 홈런존에 두 개, 김인태 선수가 한 개로 총 세 개, 우유 삼백 개가 현재 적립되어 있습니다. 자, 바나노 홈런존에서는 김지완 선수와 페르난데스 손, 홈, 선수의 <laughs> 홈런 한 개씩으로 두 개, 그리고 에브리봇 홈런존에는 페르난데스 선수의 홈런 두 개로 지금 저, 네, 로봇 청소기 엣지 여덟 대가 적립이 되어 있네요. 자, 오늘 또 전해온 소식들, 어, 전해온 소식이 아니죠. 준비해온 소식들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입고 있는 걸 보셔서 팬분들께서 또 아시겠고 티엠아이에서도 여러 번 언급을 해드렸는데요. 자, 오늘부터 저희는 밀리터리 유니폼을 홈경기에서 유월 한 달간 착용하게 됩니다. 두린이날과 베어스데이를 제외하고 모두 입게 되는데요. 어, 이번에는 베어스데이가, 아, 베어스데이가 있죠. 두린이날이 이 호국 보훈의 달, 그 의미와 가장 저, 가장 딱 들어맞는 현충일이 딱 그 시리즈에 껴 있습니다. 그래서 두린이날 입는 올드 유니폼은 이십육 일에 두린이날로 편성이 되어서 이십육 일에 입게 될 것 같고요. 이십칠 일에는 스페셜 유니폼을 입는 베어스데이로 편성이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올드 유니폼은 이십육 일, 스페셜 유니폼은 이십칠 일에 입고요. 나머지 홈 경기에는 모두 밀리터리 유니폼을 착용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팬분들께 궁금증을 조금 해소를 시켜드렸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또 헬멧과 모자에 붙어있던 것 무엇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바로 나라사랑 큰나무 달기 캠페인 참여를 위한 스티커였습니다. 자, 유월 사일부터 유월 육일까지 모든 홈경기, 저희 에스에스지와의 시리즈 전 경기에서 우리 선수들의 모자와 헬멧에서 이 나라사랑 큰나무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선열들의 애국심과 자유와 희망이 담긴 대한민국의 든든한 버팀목을 표현한 나무라고 합니다. 우리 선수들 모자 보시면 아, 이게 바로 그거구나 하고, 어, 반갑게 아는 척 해주시면 <laughs> 될 것 같고요. 우리 또 그 의미를 함께 새기는 한 시리즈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스포티비에서 김인태 선수의 인터뷰를 좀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앞에 앉아 있었는데 인태 선수가 또 진중하게 인터뷰를 해주는 모습 볼 수 있었습니다. 김인태 선수가 그 창원에서 저희가 인태 선수 이야기를 좀 들어보지 못해서 많이 아쉬우셨을 것 같은데 그 이야기를 스포티비 중계 전 인터뷰를 통해서 들어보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네, 놓치지 말고 인태 선수 인터뷰까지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저희가 한창 진행 중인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컬러링 페이퍼 색칠하는 이벤트인데요. 제가 열심히 보고 있는데 우리 팬분들께서 올려주시는 양이 조금 늘었습니다. 제가 <laughs> 굉장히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고요. 저도 오늘 홈 경기부터 컬러링 페이퍼 이벤트를 참여하기 위한 색칠 작업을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매일매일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중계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부터 색칠 시작하신 우리 팬분들께서는 저와 함께 끝까지 색칠 여정을 마무리해보도록 하죠. <laughs> 지금 색칠하고 계신 분들 혹시 계시면 손 들어주십시오. 혹시 참여하신 분들도 손 들어주십시오. 손! 네, 댓글에 손 달리고 있네요. 우리 팬분들 저와 함께 색칠 열심히 작업을, 색칠 작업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박건우 선수, 박세혁 선수 요새 퓨처스에서 계속 모습을 보이고 있죠. 특히 어제와 엊그제 경기는 중계까지 있어서 우리 두 선수들 모습 많이 보고 싶으셨던 팬분들께 한 줄기 빛과 같은 중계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도 중계를 보면서 두 선수 모습을 보니까 조금 마음이 놓이더라고요. 특히 박세혁 선수 모습을 보니 좀 많이 마음이 놓였습니다. 박세혁 선수가 또 타점도 내고 안타도 치고 어, 프레이밍도 착착 하는 그런 모습을 딱 보고 있으니까 아, 이제 진짜 복귀가 머지 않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거든요. 우리 팬분들께서도 아, 좀 마음이 놓이는 그런 시간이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우리 박세혁 선수가 얼른 일 군에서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박세혁 선수 위해서 많은 응원과 격려 보내주시면 좋겠고요. 자, 댓글에 주한 선수 얘기가 많네요. 오늘 주한 선수 어, 에스에스지 워밍업이 저희 워밍업 다음이잖아요. 그래서 저희 워밍업 끝나고 나, 내려간 선수들과 이렇게 허그도 하고 인사도 하고 하는 모습이 아, 되게 네, 반갑고 좋았습니다. 우리 선수들도 주한 선수와 반갑게 인사를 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야구장 입장 몇 시부터 가능한가요? 다섯 시부터 가능합니다.
자, 인스타로 받은 질문들 대답해달라고 댓글에 올라오고 있네요. 인스타 질문 한번 살펴볼까요? 다리는 어떠신가요? 저 여러분 저 깁스 풀었습니다. 저 다리 괜찮아요. 네. 짜잔. <laughs> 이런 모습을 보여드려서 조금 그렇긴 한데요. 전 다리가 괜찮습니다. 다리 괜찮고요. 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자, 저에게 어, 오늘 라이브 안 켜주시나요? 네, 오늘 인스타 라이브는 홈에선 진행되지 않고요. 저희가 유튜브를 통해서 팬분들을 만나는 게 사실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티엠아이를 유튜브 채널로 진행할 수 있을 때에는 저희가 최대한 유튜브 채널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유튜브에서 이렇게 오늘의 티엠아이로 찾아올 수 있었고요. 자, 또 티엠아이의 승현 선수 괜찮느냐 이런 질문이 많았는데 승현 선수 괜찮고요. 경민 선수 괜찮다고 합니다. 개범 선수는 이번 주부터는 운동을 좀 들어간다고 해요. 이제 운동을 다시 들어가서 조금 더 감각을 찾고 운동을 좀 해보면서 몸 상태를 좀 더 지켜보고 그러고 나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금만 좀 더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오, 여러분 바람이 정말 많이 부네요. 바람 소리 혹시 들리시나요? 요청! 티엠아이는 솔직히 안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시간대에 라이브 방송은 직장인들은 챙겨보기가 좀 무리예요. 받으신 질문들을 유튜브 영상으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댓글이 있네요. 저희 티엠아이는 유튜브 영상으로도 또 저장이 되거든요. 나중에라도 유튜브에 올려, 올라간 티엠아이 영상을 보고 조금 궁금증을 해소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좀 중요한 전달해야 할 것들, 요약 이런 내용들은 제가 스토리를 통해서 한 번 더 요약을 드리고 있긴 합니다. 혹시나 어, 이 질문을 남겨주신 분들, 아, 좀 티엠아이를 그때 바로바로 챙겨보기는 좀 어렵고 중요한 것은 알고 싶다 하시는 분이시면 그러면 제 스토리에 제가 앞으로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사실 티엠아이는 약간 조금 길지만 그래도 라이브로 아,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다 좀 여유롭게 드릴 수 있는 소통 창구라고 생각을 해서 티엠아이 저장되는 영상으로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베어스데이 올드, 올드 유니폼 뭐 언제 입느냐 이런 댓글들 저희가 한번 해결을 해드렸고요. 자, 거의 대부분이 다 무인 퇴근길 질문이라서 저희가 드릴 수 있는 내용, 답변을 드릴 수 있는 내용이 없네요. 아, 티엠아이 할 때 한쪽 귀에 에어팟 끼고 있는 거 봤는데 이유가 있나요? 이거 제 목소리가 잘 들리는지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네, 오늘은 안 끼고 왔는데요. 네, 원래는 그런 목적으로 끼는 겁니다. 네.
자, 여러분 지금 사십이 분인데요. 저희 한 삼 분 정도 더 이야기 나눠보고 사십오 분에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인 퇴근길 재밌어요 라는 댓글 보이네요. 감사합니다. 무인 퇴근길에 제가 등장해서 되게 놀라웠다는 팬분들도 계시던데요. <laughs> 제가 앞으로 등장할 수 있는 날은 최대한 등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인칭 캠 너무 재밌어요. 오늘도 일 인칭 캠, 일 인칭 캠 촬영 여기까지. <laughs> 김재환 몸매 크크크크크크 달리고 있네요. 저 그거 누가 보내주셨거든요. 감독님 얼굴에 김재환 선수 몸 합성한 사진을 보내주셨는데요. 음, 감독님이 원하신 그림은 이 그림이 아닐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독님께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리포터님 혹시 이벤트로 당첨된 크보 depth chart는 언제쯤 배송되나요? 저거 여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못 받으셨다는 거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밀리터리 유니폼 입고 하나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부터 유월 한 달간 홈경기에서는 밀리터리 유니폼을 착용합니다. 네, 참고해 주시면 되겠네요. 아, 그리고 저희가 주간 워밍업 영상들을 모아서 Before the Game으로 나갔는데 혹시 이 영상 다들 확인하셨나요? 오늘 아침에 올라왔는데 네, 제가 이렇게 열심히 영상들을 모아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또 워밍업들 모아서 한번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라고 했던 것들을 이렇게 또 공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사실 어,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우산이 날아오는 장면을 방금 목격해서 조금 놀랐는데요. 네, 그 이렇게 워밍업 영상이나 이런 자잘자잘한 하드터리 영상들은 저희가 모아서 오늘 아침에 올라간 Before the Game 영상처럼 하드터리식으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네, 앞으로 또 언제 올라올지는 모르지만 이게 주기적인 콘텐츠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언제 올라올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어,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술 먹고 다리 다치신 리포터님 아닙니다. 아닙니다. 억울합니다.
어, 이거 명단 한 번만 더 확대해드리고 저희 지금 사십오 분이라서 슬슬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읽어드릴게요. 자, 두산 라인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 번 삼루수 허경민, 이 번 우익수 김인태, 삼 번 지명타자 페르난데스, 사 번 좌익수 김재환, 오 번 일루수 양석환, 육 번 이루수 강승호, 칠 번 유격수 김재호, 팔 번 중견수 정수빈, 구 번 포수 장승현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두산의 선발 투수는 최원준 선수입니다. 다음은 에스에스지 라인업입니다. 일 번 중견수 최지훈, 이 번 일루수 로맥, 삼 번 우익수 추신수, 사 번 삼루수 최정, 오 번 이루수 최주환, 육 번 좌익수 한유섬, 칠 번 지명타자 고종욱, 팔 번 포수 이재원, 구 번 유격수 박성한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에스에스지의 선발 투수는 오원석 선수입니다. <laughs> 댓글 반응을 보니 오늘 영상을 재밌게 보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앞으로 팬분들께 재밌는 영상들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영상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그리고 제 인스타그램으로 많이 많이 물어봐 주세요. 자, 오늘 중계 스포티비 통해 시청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현장 오시는 분들 모두 오늘 두산의 승리를 위해서 많이 응원 보내주시고요. 저희 밥캣과 함께하는 라이브 티엠아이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이게 넘어가면 아마 오 번 칠 번이 다 최대한. 테이블은 한 칸만 뛰고 앉아도 의자는 카메라 들고 있어요. 다섯 개짜리는 아마 세 칸 사다리.